가로 일 내분점과 외분점. 야, 안에서 나누는 점이라고. 이건 바깥에서 나누는 점이고. 그럼 일 번 선분 에이비 위의 점 P에 대하여 에이피 대 피비는 M 대 N으로 나누다 일 때, 그러니까 M 대 N일 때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리고 점 P를 선분 에이비의 내분점이라고 한다. 내분점. 에이피 대 피비야. 야, P가 가운데 있지, 가운데 여기. P가 가운데 있지. 가운데. 그러면 내분이야. 내분. 이게, 야, 이거 제 내분이랑 외분점 비교되는데 잘 봐봐. 에이피 대 피비다. P가 어디 있어? 안에 있어, 안에. 뭐랑 비교돼? 이거, 이거, 야, 외분, 이건 외분인데, Q 봐, 여기서 Q가. 이거 Q가 외분점인데, Q를 봐봐. 바깥에 있지? 바깥에. 이게 외분이야, 외분. Q가 바깥에 있지. 에이큐 대 비큐, M 대 N. 이게 외분이거든, 외분. Q 하나가 바깥에 있다고. 여기서는 둘 다 안에 있지. 이거 잘 그 보고 캐치해야 돼. 그래서 이게 뭐가 내분인지 외분인지 딱 봐야. 이거 두 개 다 안에 있잖아, 안에. 그럼 내분이야, 내분. 그럼 이제 무슨 말이냐? 에이피 대 피비가, 에이피 대 피비가 M 대 N, 그러니까 선분 안에 있는 거야, P가. 그래서 에이피 대 피비가 되는 거야. 에이피 대 피비, 피비. 그 이제 외분은 뭐냐, 외분. 외분은, 외분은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점 Q에 대하여, 그러니까 이제 요 에이비가 있으면 요 연장선, 여기까지 에이비고 연장선, 여, 여, 연장에서 연결한 선이 이게 Q, Q의 한 점만 잡는다고 Q. 그러면은 에이큐 대 비큐는 M 대 N. 연장선 위의 점, 연장선 위의 점. 그러니까 에이비 위의 점이 아니야. 그래서 에이큐 대 에이큐 대 비큐. 이거 뭐라고? M 대 N. A, 에이큐 대 비큐야. 에이큐 대 비큐. 그게 M 대 N. 그래서 이제 M이 영보다 크고 N이 영보다. 근데 M하고 N이 달라야 돼. 아까 내분에서는 M하고 N이 다르다. 야, 당연히 M하고 N은 영보다 크겠지. 그 마이너스 이 대 마이너스 이런 게 있냐? 선분에서? 당연히 영보다 크겠지. 근데 그건 문제가 안 되고, 여기서는 M하고 N이 다르다란 말이 없지. 달라도 돼. 아니, 같아도 돼. 그러니까 같지 않다가 같아도 돼. M하고 N이 같으면 어떻게 되냐? M, 만일에 M하고 N이 같다. 예를 들어서 에이피 대 피비가 예를 들어서 일 대 일이다.
그럼 일 대일이면 이게 되는 거야. 일 대일. 지금 뭐냐? 중점이 되는 거야. 중점. P는 일 대일 돼버리면은. 일 대일 돼버리면은 P는 내분을 하는데 중점이 돼버려. 중점. 같아버리니까. 그러면은, 아, 선생님, 그러면은 외분에서는 왜 같으면 안 됩니까? 외분에서 같으면 어떻게 되냐? 외분에서, 어, 에이큐 대 비큐가 같아버리면 이렇게 돼. 에이큐 대 비큐 같아버리면은 A가 있고 B가 있잖아. 그럼 이렇게 돼. 에이큐 대 에이큐 대 Q가 이렇게 돼버려. 에이큐 대 비큐를 잡을 수가 없지. 일 대일. 지금 잡을 수 있냐? 뭐 안 나와 이게. 이게 그 외분에서는 이게 두 개가 같아버리면 M하고 N이 같아버리면은 안 나와. 일 대일이다. 에이큐 대 비큐가 일 대일인 Q점 한번 잡아봐. 안 나와. 이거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이게 외분에서는 이게 같으면 안 돼. M하고 N이 같아버리면은 외분점이 안 나와. 안 나와. 에이큐 대 비큐가 일 대 일인 거를 찍을 수가 없다. 찍을 수가 없다. 그치? 찍을 수가 없다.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냐, 이거. 찍을 수가 없다. 연장선 위에 Q가 있다. 그러면 에이큐가 일이고, 그럼 B에서부터 Q가 같은 거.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결국, 결국 B점은 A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 같아져. 그러니까 A랑 B랑 같은 점에 있어야, 같은 점에 있어야 일 대 일인 외분점이 나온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굳이 외분점을, 그러니까 M하고 N이 같은 걸 찍으면 이렇게 돼. 요 점이 A랑 B가 같이 있는 거야. 그 다음 여기가 Q야. 그럼 이렇게 돼. 에이큐 대 에이큐 대 비큐가 같다. 이렇게 된다고. 이거 외분점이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점이 같은 거잖아. 그래서 외분에서는 M하고 N이 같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외분이 뭐 일 대일, 이 대일, 삼 대삼 이런 게 나올 수가 없다. 나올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확실하게 이거 알아야 돼. M이 N보다 클 때, M이 N보다 작을 때. 이게 달라. 만약에 M이 크면은 A가, 그러니까 이제 Q가 어디가, Q가 B 오른쪽에 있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M이 N보다 작다. 그러면은 Q가 A, A 옆에 있는 거야. Q가. Q가. 이것도 좀 잘 봐둬야 돼. 그래서 에이큐 대 비큐 이렇게 되는 거야. 비큐. 그러니까 언제나 작은 쪽에, 작은 쪽에 Q가 붙어. 작은 쪽에. 그래서 그 M 대 N이다. N이 작다. 그러면은 B가 N이면은 Q는 B에 붙는 거야. B에 붙고, 만일에 이제 그 M이 작다. M이 작으면은 Q가 A에 붙는 거야. 작은 쪽에. 이것도 좀, 이것, 이것도 좀 봐둬야 된다. 이거 안 그러면 굉장히 헷갈려. 이제 문제 볼 거야.
이 번, 아, 중요, 중요한 공식 나왔다. 이거 일단 공식 무조건 암기야. 무조건 암기. 그래서 가로 이 수직선 위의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수직선 위의 두 점 A, 엑스 원, B, 엑스 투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 외분하는 점을 Q라 하면은 P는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더하기 엔 엑스 원, Q는 M 마이너스 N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 이건 암기지, 암기. 암기. 암기다. 그래서 이 암기하기 전에 먼저, 자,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A, A점이 있다. A, A점 엑스 원, 여기 A점이야. 엑스 투, B점이 있다. 그럼 먼저 내분점 어떻게 봐? 내, 내분점은 내분, 그럼 내분점이 있다고 쳐. 내분, 그럼 M 대 N. 자, M 대 N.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러면 내분하니까 P가 요 사이에 있겠지. 그러면 P점 어떻게 구하냐? 일단 요 두 개 더하는 거야. P는 두 개 더, M 더하기 N이야. M 더하기 N을 하고 크로스하게 곱해. 크로스하게. 요거랑 요거 곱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곱하기 엑스 투가 돼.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크로스하게 곱해. N하고 엑스 원을 곱하, 요렇게. 그래서 N 곱하기 엑스 원. 요게, 요게 이제 내분점 P가 되는 거야. 내분점 P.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중요한, 요 두 개가 엇갈리게 만나야 돼. 엇갈리게. 그 외분점은? 자, 외분점이 있다. M 대 N이다. 그럼 여기 이제 Q라고 했을 때 요게 M이 되는 거고, M. 그러면 요게 M, 요게 N이 되는 거지, N. N. 그러면 이제 요 외분점 Q. 그럼 Q는 어떻게 구하냐? Q는, Q는, 야, 이거 큰 거 작은 거 빼는 거야. M 마이너스 N이야. 큰 거 작은 거 빼. 큰 거 작은 거 빼. 이것도 엇갈리게 곱해야 돼, 엇갈리게. 요 놈하고 요 놈을 곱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큰 거, 큰 거랑 이제 먼저 큰 거 곱해야겠지. M 곱하기 엑스 투. 이거 빼는 거야. 외분에서는. 외분에서는 빼. 그 다음에 N하고 엑스 원을 곱하는 거야. 그렇게 마, 만나게끔. 그래서 N 곱하기 엑스 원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엇갈리게 만나야 돼. 곱해서 만나야 된다. 크로스하게 엇갈려야 돼. 그래. 아, 문제 보자. 공일 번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에 대해 다음 순서에 따라 점 P의 좌표를 구하여라. 가로 일 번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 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분하는 점 안에서 나눈다고. 몇 대 몇? 이 대 일. 그 이제 P의 좌표를 구하는데, 그럼 먼저 가로 일 번 에이피의 길이. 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이거는 요 P에서 이를, 저 P 좌표에서 A 좌표 빼면 되지. 그러니까 에이피의 길이는 X 빼기 이가 돼. 여기서 이거 빼면 되잖아. 오른쪽에 있는 점에서 왼쪽에 있는 점을 빼면 된다. X 빼기가 되는 거야. 비피의 길이는 비피의 길이. 비피의 길이는 팔에서 X 빼면 되네. 팔 빼기 X.
그럼 점 P의 좌표는? 그러면은 이렇게 구하면 되지. 아, 이제 나왔네. 요 길이는, 아, 자, 그 요 길이는 x 마이너스 이, 여기 길이는 팔 마이너스 x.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x 마이너스 이 대 팔 마이너스 x는 이 대 일. 요거 풀면 되네, 요거. 이거 풀면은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랑 같잖아. 같지? 그러면 이제 내항끼리 곱하자. 아, 외항끼리 곱하자, 외항끼리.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은 이 곱하기 팔 마이너스 x. 그러면 여기는 x, 좌변 x 마이너스 이고 우변은 이 곱하면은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잖아. 아, 이항하면 되겠네, 이항. 이항해. 이항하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엑스 넣으면 삼 엑스 되니 삼 엑스. 삼 엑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되지. 그럼 십팔 되는 거지, 십팔. 그러면은 삼으로 나누면 x는 얼마? 육. 그래서 점 P의 좌표는 어, 답이 이게 된다. 답이 P 가로치고 육 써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야, 이것도 굳이 그래도 돼. 어떻게 되냐면은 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냐? 전체 길이가 팔에서 이 빼면 육이잖아. 육. 육이라고. 육. 육이지. 그럼 이 대 일로 나눴으면은 이거를 세 칸, 세 칸, 이 대 일로 나눴으면은 삼 등분이 가능하지. 삼 등분. 그치? 그러면은 육을 삼으로 나누면 이거 하나당 얼마? 이, 이, 이란 얘기야. 이, 이, 이. 그럼 P좌표는 이에서부터 사만큼 가면 되지. 그래서 육이 되는 거지. 이렇게 풀어도 돼. 굳이 뭐 이렇게 뭐. 가로 이 번 보자. 가로 이 번 에이비의 중점 P. 야, 중점이니까 일 대일 되는 거야. 일 대일. 그럼 에이피의 길이. 가로 일 번 땡그라미 에이피의 길이는 P에서 A 빼면 되지. 그래서 X, X 빼기 마이너스니까 X 더하기 일 되네. 길이가. 요 길이가. 그 다음에 요 길이가 X 플러스 일 되는 거고, 두 번째 비피의 길이는 비피의, 비피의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 빼면 돼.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돼. 삼 마이너스 X. 삼 마이너스 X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삼 마이너스 X. 야, 그럼 일 대일이니까 두 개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삼 마이너스 X. 이거 풀면 되겠네. 이항하면 여기 이엑스가 되고 여기 이가 되고 X는 얼마? X는 일이네. 일. X는. 그래서 P점이 잡히 또 X 있으면 안 돼. P 해놓고 가로 쓰고 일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된다. 야, 근데 이것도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 되지. 이 길이 얼마냐? 전체 길이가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사지. 사. 사, 사라고. 사를 반반 나눴잖아. 그럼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그럼 P점의 좌표는 여기다 이 더하면 되지. 그거 얼마? 이 더하니까 일이네, 일. 그렇게 풀어도 돼. 그러니까 일이 되는 거지.
뭐 굳이 뭐 이렇게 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다음 문제 보자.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에 대해 다음 순서에 따라 점 P좌표 구하라. 야, 이거는 이제 가로 일 번 에이비 삼 대 외분이다, 외분. 외분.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의 연장선 위, 이가 삼이 크니까 이가 작잖아, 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에이비를 삼 대 이로 간다고, 삼 대 이. 에이비를 삼 대 이. 그러면은 B가 작지, B가. 그러니까 Q가 B에 가까워. Q가. 그래서 이제, 아, 여긴 또 P네. P가 이제 B에 가까워, P가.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그럼 삼 대 이. 그럼 먼저 일 번 에이피의 길이 구하자. 에이피. 그럼 에이피의 길이. 그럼 에이피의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 빼면 돼. 그러면 X 빼기 삼. 비피의 길이는? 그럼 비피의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 빼면 돼. X 빼기 오. 그러면은, 아, 그럼 이렇게 나오면 되네. X 빼기 삼 대 X 빼기 오는 몇 대 몇? 삼 대 이렇게, 이렇게 푼다고. 삼 대 이. 그러면 이제 내항끼리 곱한 건 외항끼리 곱한 거랑 같다. 그럼 내항끼리 곱하자. 그럼 삼 가로 x 마이너스 오는 이 가로 x 마이너스 삼. 근데 곱해. 곱하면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이 곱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항시켜. 이항시키면은 좌변 x가 되고 우변은 더하기 십오니까 구가 되지. 구. x는 구. 그래서 구가 돼가지고 P점의 좌표는 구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이것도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거 간단하니까. 수직선은 아무튼 간단히 나올 수 있어. 어떻게 나오냐. 요, 야, 요게, 요 길이 얼마? 요 길이가 차가. 요, 여기 길이가 오에서 삼, 이지, 이, 이. 근데 전체가 삼이고요, 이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요, 요 반 나눌 수 있어. 그럼 얼마? 이, 이, 이란 얘기야. 이, 이, 이. 이. 그러면은 삼에다가 육을 더하면 되잖아. 그 구가 되는 거지, 구. 그래서 P점은 구가 된다고. 이렇게 풀어도 되지. 뭐 굳이 뭐 이렇게 풀 필요 있냐? 가로 이 번. A, B를 이 대 삼으로, 야, 이 앞에 게 작네? 앞에 게 작지. 그러니까 P점이 A점에 가깝게 있는 거야. P점이. 그치? A, A 쪽에 있는 거지, P점이. A 쪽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 잘 봐야 돼. 그래서 점의 위치도 중요하다. 나중에 이거 너희들 문제 풀 때 헷갈릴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일 번 에이피의 길이, 요 길이. 그럼 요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 빼면 돼. 삼 마이너스 엑스. 두 번째 B, 비피의 길이, 비피. 그럼 비피는, 비피는 이거지, 이거. 이거는 오에서 X 빼면 되지. 오 마이너스 X. 그러면은 이제 나오네. P, 그럼 X, X, X의 값은 삼 마이너스 X 대 오 마이너스 x는 몇 대면 이 대 삼. 이렇게 놓고 풀면 되지. 그러면 이제 내항끼리 곱한 거는 외항끼리 곱한 거랑 같다. 그럼 내항끼리 곱하자. 그럼 이 가로 오 마이너스 x는 삼 가로 삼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가로 가로 곱, 곱해 그러면 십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 곱하면 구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 x 이항 하자. 그러면 좌변 x가 되고 좌변 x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일이네. 아, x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래서 P점 좌표 얼마다? 마이너스 일. 근데 이것도 굳이 이렇게 풀 필요 없이 어? 간단하게 풀 수 있잖아. 이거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가 삼이고 이니까 여기 일이 되는 거지, 일. 그러니까 이거를 나눌 수가 있어. 삼 등분에 삼 등분 이렇게 이렇게. 야, 그러, 그렇고 보니까 여기 길이는 오에 삼에서 삼에서 오까지 갔잖아. 그럼 얼마? 이, 이네. 요 한 칸 이라고 이. 그러면은 요 한 칸당 다 이란 얘기잖아. 이, 이, 이. 그치? 따라서 요 점은 여기에서 육을 빼면 되지. 육. 육 빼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P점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풀어 상관없다. 어, 다음 문제 보자. 수직선 위에 두 점 A 마이너스 일, 오, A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컴마 B는 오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 대 일 마이너스 N으로 내분하는 점이 P는 일일 때 N의 값은 단 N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럼 이게 아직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게 수직선 한번 찍어보자. 수직선. 수, 수직선 한번 찍어보자고. 이게 도대체 뭔 소린지. 그럼 점이 두 개가 있어. 점이. 그러니까 A점이 있고 B점이 있어. A, A, B였지. A는 A점 마이너스 일, B는 오. 마이너스 일. B는 오야, 오. 근데 요거를 내분하지, 내분. 안, 그러면 이제 P는 이제 A, B 사이에 있어. N 대 일 마이너스 N. 야, 그럼 일단 아무데나 이제 P를 하나 찍고 사이에 N 대 N 대 일 마이너스 N. 그러니까 N 대 일 마이너스 N으로 내분한다. 내분. 내분한다. 야, 공식은 까먹으면 안 돼, 이 공식. 이 공식 까먹으면 안 돼. 요게 내분점이고 이게 외분점이야. 까먹으면 안 돼. 그럼 이제 공식에 의해서, 아, 이거 P가 얼마냐? 일이었지, 일. 그럼 이제 일은 어떻게 나왔냐? 일은 어떻게 나왔냐면은, 먼저 두 개 더하지. 더해. 그래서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n분의, 그 다음에 이제 분자는 크로스하게 곱한다 그러지. 크로스하게. 곱해. 곱하면은 n에다가 오 곱하니까 오 엔. 그 다음에 크로스하게 곱해. 일 마이너스 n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해. 어, 만나네? 만나지. 그럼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그럼 뭐야, 이게? 마이너스 일 플러스 n이 되네. 그래서, 음, 그러면은 이게 저기 분모 분자 동량 계산하자. 그 분모는 분모는 일이 되는 거, 분자는 분자 뭐가 돼? 이거 육 엔 마이너스 일이냐? 육 엔, 그게 일이다. 그럼 이항시키면은 육 엔은 육 엔은 이. 그러면은 n은 삼분의 일이네? n은 삼분의 일. 그, 아, n의 삼분의 일. 다 이 번이다, 이 번. 이 번 이렇게 푼다. 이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쉽게 나오는 문제다. 사 번. 수직선 위의 세 점 A는 일이고 B는 A고 C는 Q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엠 원, 선분 에이씨의 중점을 엠 투라고 하자. 선분 엠 원과 엠 투의 길이가 삼일 때 상수 A값, 단 A는 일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 그러니까 A가 일하고 구 사이네. 일하고 구 사이. 그럼 수직, 아니, 그러면 이제, 아니, 수직선이 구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거 중점을 구하는 거, 중점을 구하기 쉽잖아, 중점. 그 먼저 에이비의 중점이 엠 원이니까 에이비의 중점, 그 요 두 개 중점이거든, 중점. 그럼 엠 원은 중점이니까 일에다가 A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게 엠 원이야. 엠 원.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에이씨의 중점이 엠 투. 에이씨의 중점. 에이씨의 중점은 요거 두 개를 더해서 중점은 일에다가 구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중점이 나와. 그게 얼마라고? 엠 투. 엠 투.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엠 원이 나왔지. 아니, 엠 원이 아니라 그 엠 원, 엠 투. 그럼 이거 저기 이분의 일 더하기 구니까 오. 이거는 오로 쓰자고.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엠 원, 엠 투는 삼이다. 엠 원, 엠 투는 삼이다. 그러면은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면은 삼이 나온다는 얘기네. 그치? 엠 원, 엠 투. 요게 엠 투고 엠 원이니까. 그래서 오에서 오 빼기 이분의 일 플러스 A를 하면 얼마다? 삼이다. 삼. 삼. 야, 그러면 이게 이란 얘기잖아. 이게, 이게, 이게 이가 돼야 되잖아. 이게. 이게 이가 돼야 오에서 이 빼면 삼이잖아. 아, 그러면은 답 나왔네. 이분의 일 플러스 A가 이라고, 이. 그럼 A는 얼마? A는 삼이네. 그치? 그래서 A가 삼이 돼야 어, 이렇게 답이 나온다. 답은 삼 번이고, 그 다음에 오 번. 공오 번 길이가 십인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P, 그 다음에 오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Q라 할 때 피큐. 그 피큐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네. 그러면 Q점이랑 P점을 구해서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이제 길이가 십인 선분. 길이가 십이다. 길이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길이가 십.
그리고 길이가 십이라고, 십. 십. 그리고 이제, 이제 A, B인데, 요거를 삼 대 이 내분한다. 삼 대 이 내분. 그럼 삼 대 이 내분하면은 삼 대 이. 근데 이제 요, 그러면 요, 요 수직선 이렇게 잡자, 이렇게. 이거를, 이거를 영으로 잡고 B를 십으로 잡아도 되지. 점의, 점의 좌표를 영하고 십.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죠. 길이가 십이니까. 길이 십만 만들면 되거든. 그럼 요걸 이제 오 대 삼으로 내분한다. 아니, 삼 대 이. 참 삼 대 이. 몇 대 몇? 삼 대 이. 야, 그럼 사실 답 나오지? 이게 점이 뭔지. 점이 뭔지 나올 거야. 뭐가 되냐? 육이지, 육. 육. 그러니까 길이가 십인데 삼 대 이로 나누니까 육이지, 육. 그래서 P는 육이 되는 거야, 육. 요 점의 좌표. 육이 돼, 육. 이거는 이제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분점. 오 대 삼 외분이야, 오 대 삼. 그럼 이제 필요 없고. 오 대 삼 외분. 오 대 삼. 그러면 이제 오 대 삼? 그럼 이 얘기거든? 오 대 삼. 그럼 여긴 이네? 그치? 이네. 야, 그러면 오 대, 그러면 이거를, 그럼 오 대 삼 외분이니까, 그럼 요점에 이제 좌표가 Q라고 하면은, Q로 하면 오 대 삼 외분. 그럼 이제 이건 공식으로 해보자, 공식. 공식. 공식으로 해보자. 그리고 Q점의 좌표 구하는 거야. Q, Q점의 좌표. 오 대 삼 외분. 그러면은 이제 공식, 공식 있었지? 그래서 먼저 어떻게 해야 되냐? Q점의 좌표는 오 대 삼이니까 오 빼기 삼을 해. 오 빼기 삼. 오 빼기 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하게 곱하다고 그랬지? 오하고 십하고 곱하는 거야. 그럼 얼마? 오십. 그다음에 외분이니까 빼야 돼. 빼기, 빼기. 그 다음에 삼하고 영을 곱해. 야, 그럼 만났네? 그치? 그럼 얼마? 삼, 영이네, 영. 영. 야, 그러면 얼마가 되냐? 이분의 오십 아니냐? 그럼 얼마? 이십오. 야, 그래서 Q점의 좌표는, Q점의 좌표는 이십오란 얘기야, 이십오. 그러면은 피큐의 길이 아니야, 피큐의 길이. 그럼 피큐의 길이는 이십오에서 육을 빼면 되네. 그럼 얼마? 십, 그러면 십구. 답이 이 번이다, 이 번. 이렇게 풀면 된다. 심하게 하자.